안녕하세요. 저는 최순영입니다. 저는 사랑하는 엄마, 아빠, 그리고 4명의 동생들과 함께 살고 있는 대한민국의 평범한 20대 청년 최순영입니다. 제가 가진 특별함이 있다면 저는 입양되었습니다. 입양하면 어떤 생각을 하세요? 대한민국에 입양이 활성화된 건 2000년부터라고 해요. 그리고 저는 2000년에 입양된 공개 입양 1세대입니다. 제가 사람들에게 저는 입양되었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 많은 이제 이야기들을 듣게 되었어요. 그 입양에 대한 반응들은 때론 저를 자랑스럽게 하기도 하고 또 때론 저를 위축되게 하기도 했어요. 긍정적인 반응, 예를 들면 제 입양 사실을 아신 한 선생님께서는 입양은 참 멋진 일이야. 참 대단한 일이야 라고 이제 제 친구들에게 얘기를 해줬어요. 근데 이제 그 사실을 들은 제 친구들은 어렸을 때 신데렐라나 백설공주, 콩쥐팥쥐 이런 책들을 읽었거든요. 그러면서 그러면 낳아주신 분이 널 기른 게 아닌 거야? 아, 그러면 너희 엄마는 새엄마네 라고 얘기하면서 너 혹시 집에서 집안일 많이 하니? 라든지 아니면 혹시 제가 집에서 설거지를 너무 많이 하고 있진 않은지 걱정해주기도 했어요. 제가 한 번은 입양에 대한 편견인데 한 사회복지사분이 저에게 오셔서 학생 입양됐어요? 그럼 학생은 가출 안 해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입양을 통해서 이제 동생이 4명이 생겼잖아요. 동생이 이제 입양 오는데 어떤 분이 저희 부모님께 그러셨어요. 너희 그렇게 입양해서 애 키워봤자 애들 크면 너희 다 배신하고 떠날 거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저는 그 옆에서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저는 착하게 살아야겠다. 나는 착하게 살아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우리 엄마 아빠한테 그런 얘기를 하지 않도록 난 정말 착하게 살고 말 잘 듣는 아이가 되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보란 듯이 엄마 말을 참 잘 듣는 거예요. 나는 우리 엄마 아빠 배신하지 않을 거야. 나는 우리 엄마 아빠 옆에 있을 거야. 꼭 이렇게 나쁜 말들이 저한테 부담을 주는 건 아니었어요.
순영이네 부모님 참 대단하시다. 그리고 너희 부모님 같은 분 없는 거 알지? 엄마 아빠한테 잘해. 라고 얘기를 할 때 또 저는 그래, 나는 말 잘 듣는 딸이 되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떤 사람은 이제 그런 저를 보고 아, 어린 나이에 철이 일찍 들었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쩌면 그 마음은 저를 아프게 누르고 있었는지도 몰라요. 저는 입양을 통해서 가족을 만나는 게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그러다 9살에 출산을 보게 돼요. 저는 저를 낳아주신 분이 궁금해졌어요. 어떻게 생겼을까? 나이는 몇 살일까? 나를 기억할까? 그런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성장하면서 가질 수 있는 자연스러운 질문인데 저는 이게 자연스러운 질문인지 몰랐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는 이 질문을 말하지 않았어요. 누가 저한테 순영이는 낳아주신 분이 궁금하니? 라고 물어보면 아니, 나는 하나도 안 궁금해. 난 만나고 싶지 않아. 난 엄마가 있는데 왜 만나야 해? 라고 미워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낳아주신 분에 대해 보고 싶어하는 건 제 부모님에 대한 배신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던 중에 저는 미혼모 분들을 만날 기회가 생겨요. 저는 사실 좀 지나치게 솔직하고 좀 진실된 면이 있어서 어버이날이나 이제 부모님 생신에 편지를 쓸 때 정확히 팩트에 기반해서 편지를 써왔어요. 그러니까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쓰기보다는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쓰는 거죠. 근데 미혼모들을 만나기 전날에 저보고 편지를 쓰래요. 할 말이 없는데. 그래서 뭘 써야 하지, 뭘 써야 하지 한참을 고민하다가 제가 거기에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썼어요. 이제 다음날 이제 그분들을 만나러 갔어요. 문 앞에 이제 서 있는데 들어가기 직전까지 내가 무슨 말을 해야 하지? 내가 왜 이 사람들을 만나야 하지? 하는 거부감이 생겼어요. 그리고 문이 열리고 저는 그분들을 마주했습니다. 저를 보고 우셨어요. 정말 많이 우셨어요. 그리고 제 손을 이렇게 잡고 우리 아이도 이렇게 잘 컸으면 좋겠어요. 좋은 부모님 만나 행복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 진심 어린 말, 그리고 그 온기를 듣고 저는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감사합니다 라고 했어요. 그분들 배가 나오셔서 저를 앞으로 앉지도 못하시고 저를 이제 옆으로 안으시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사실 저를 낳아주신 분을 거부하면서 그러면 나는 실수로 태어난 환영받지 못한 존재인가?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 순간 그 눈물이 나면서 저는 제 안에 있던 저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들과 화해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느꼈습니다. 나를 낳아주신 분도 이런 마음이었겠구나. 나도 누군가 지켜준 소중한 생명이구나 라는 마음과 함께. 부모가 된다는 것, 그리고 자식이 된다는 건 뭘까요? 부모와 자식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저희 엄마는 한 번도 뛰어보신 적이 없으세요. 어릴 때 소아마비를 앓으셨거든요. 근데 제가 계단에서 놀다가 뒤로 넘어졌어요. 그래서 제 뒤통수가 깨진 거예요. 그때 머리에서 피가 쏟아지는 저를 안고 엄마는 뛰셨어요. 엄마는 그때 처음 뛰어보셨대요. 세상에 내 편이 아무도 없다고 느낀 적이 있었어요. 이유 없는 미움을 받았고 모두가 침묵했어요. 그냥 제 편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참았으면 그 상황은 그렇게 넘어갔을 거예요. 근데 그때 엄마가 나는 내 딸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과는 더 이상 함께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순영이를 힘들게 한다면 이 모임에 더 이상 오지 않겠습니다. 어쩌면 그 말이 제 자아를 건강하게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었던 것 같아요. 엄마의 사랑. 엄마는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사랑하고 지지하고 설사 모든 사람이 나에게서 등을 돌려도 끝까지 내 편이 되어줄 사람. 엄마, 내 편, 내 가족. 가족이 되는 데는 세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해요. 결혼, 혈연, 그리고 입양. 저는 입양을 통해 가족들을 만났어요.
저에게 가족은 노력하지 않아도 되는 나의 소속, 내 편, 내가 어떤 선택을 해도 나를 지지해주고 내 편이 되어주는 사람들. 저는 입양을 통해 그런 가족을 만났습니다. 입양을 통해 부모님이 되었다고 남들과 다른 부모님이 아니세요. 엄마가 입양을 하기 전에 내가 입양을 해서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으셨대요. 막연한 두려움. 근데 입양을 해서 저를 데려오시고, 사실 제가 좀 어렸을 때 코가 좀 들창코였거든요. 그래서 아니 얘는 코가 왜 이렇게 생겼어? 라는 그런 생긴 건 전혀 보이지 않고 보고 있는데 너무 예뻤대요. 그러면서 아이를 바라보고 있는데 이 마음 깊은 곳에서 정말 사랑이 우러나오는 거를 느꼈대요. 그리고 엄마는 알았대요. 아, 이게 모성애구나. 내가 너의 엄마야. 엄마는 입양으로, 아니 눈빛으로, 가슴으로, 그리고 영혼으로 사랑하는 딸을 얻었어요. 그리고 저는 사랑하는 엄마를 만났습니다. 사랑하기에 할 수 없는 것을 하는 사람. 한 번 뛰어본 적 없었던 엄마가 천병희 씨가 엄마라서 뛰었던 것처럼. 물론 입양아들이 가진 특수성이 있어요. 입양되었기에 더 많이 안아주고 더 많이 돌봐줘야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저는 늘 불안했어요. 내 가족이 깨지진 않을까 하는 불안감? 또 다시 나 혼자 세상에 혼자 남겨지지 않을까? 그리고 또 고민했어요. 나의 가치에 대해서. 내가 정말 가치 있는 사람인가? 나 이렇게 사랑받아도 되나? 저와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들에게 제 말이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극단을 달려요. 언제는 너무너무 행복해요. 어떤 날은 너무너무 행복하고 어떤 날은 또 너무 슬퍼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는 불안하고 또 흔들리지만 그 시간을 지나 또 한 걸음씩 성장하고 있어요. 아이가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저희 부모님은 제가 고민하길 바라셨어요. 충분히 고민하고 자유로워지길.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부모님께서는 믿으셨어요. 순영이는 답을 찾을 거라고. 자기 스스로 가치 있다는 것을 깨닫고 스스로 행복해지는 방법을 찾을 거라고. 이런 고민을 하는 아이가 있다면 고민해 볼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기다려 주세요. 고민해도 괜찮다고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아이가 돌아왔을 때 안아주세요. 저는 그 시간이 지나 저를 이렇게 정의했어요. 나는 놀라운 계획 아래 지금의 가족을 만났고 넘치는 사랑을 받고 있어. 나는 있는 그대로 소중한 사람이야. 특별히 뭔가를 잘하지 않아도, 내가 완전하지 않아도, 불안해하지 않아도 돼요. 당신은 존재 자체만으로도 소중한 사람이니까. 저는 낳아주신 분이 저를 기를 수 없었어요. 그래서 저를 파출소 앞에 두고 가셨고, 경찰관분들이 저를 데리고 산부인과에 데리고 가주셨어요. 그리고 저는 그 자리에서 아빠를 만났어요. 얼굴이 파랗게 질리다 못해 보라색으로 얼었대요. 근데 분유를 참 잘 먹었대요. 그래서 죽을 뻔한 위기에서 세상의 모든 악조건 안에서 당당히 살아남아 또 살기 위해서 열심히 분유를 먹는 제 모습에 반하신 아빠는 입양을 하시기로 하셨고, 저는 지금 가족을 만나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입양, 세상을 바꿀 순 없지만 한 아이의 세상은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어쩌면 매일 불안할 수 있고 어쩌면 매일 슬프고 우울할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저는 그때 행복해지는 방법을 찾아요. 바로 감사예요. 살아볼 기회를 가짐에 감사하고 오늘 이 하루, 나에게 주어진 하루, 가족이 있어서 넘치는 사랑을 받아서 감사해요. 고민할 수 있었던 시간들에 감사해요. 그리고 지나온 시간에 감사해요. 그러면 저는 행복해져요. 세상의 모든 부모님들 그리고 아이들, 특별히 입양의 과정을 지나신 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어요. 우리 조금 더 사랑해요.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내 사람들을 사랑해요. 말해주세요. 전해주세요. 사랑한다고. 지난 일을 돌아보며 아파하지 말고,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불안해하지 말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하루 행복하고 사랑하는 이 삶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